자, 오!
어. 어, 오늘 학딱 가면 결급 난다 그거. 아, 그런 되죠.
그래 그래 저게 악물 짐승이라 하죠.
음, 못됐다.
옛날 옛날에 양순이라는 고양이가 있었어요. 그 양순이는 어느 날 쫄쫄이와 쫄랑이 양양이 세 마리 새끼 고양이를 데리고 이 집에 앵벌이를 시작했어요. 토순이랑 같이 밥도 먹고 토순이랑 같이 놀면서 아주 잘 지냈죠. 토순이도 새끼 고양이들을 아주 좋아했답니다. 양순이와 그 아기 고양이들이 이 집에서 부화시킨 병아리를 반을 잡아먹고 죽였죠. 화가 난 집주인은 고양이를 못 오게 했지만 계속 왔어요. 어느 날 양순이는 새끼들을 버리고 떠났고 쫄쫄이와 양양이는 수컷이라 암컷을 찾아 떠난 것으로 추정됩니다. 혼자 남은 쫄랑이는 최근에 새끼를 낳고 계속 이 집에서 앵벌이 중입니다.
앉아. 알아서 줄게. 앉아. 앉아. 옳지. 앉아. 앉아. 네가 이제 말하고 싶구나. 앉아. 앉아야 줘요. 옳지. 앉아. 옳지. 그럼 주지. 앉아. 옳지. 앉아. 앉아.